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왔어요. 비 오는 날에도 산책은 합니다. 힌도는 축축한 땅을 싫어해요. 사진을 찍어야지. 기억력이 좋아서 고양이를 만났던 곳에 저렇게 꼭 다시 찾아갑니다.
힌도 나와. 나와, 나와. 나오랬지. 나와, 나와.
힌도는 새나 고양이를 보면 이런 자세를 취하는데 잡지는 못해요. 산책하기도 싫고 집 가기도 싫고 표정 보세요. 탐탁치 않아. 그럼 집에 가. 하나 달라고 밑에서 알짱거려 봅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